지난 사 일 상도제일교회에서 교회 자립개발 정책 포럼이 진행됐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남서울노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포럼에서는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교회로서 효과적인 협력 방안을 고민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날 예배의 말씀을 전한 사랑의교회 오정현 담임 목사는 미자립교회를 돕는 것은 마치 생태계의 샛강을 살리는 것과도 같다면서 사역의 필요성을 강조했고, 문명사적 대전환 시기인 사 차 산업혁명 시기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의 보고를 하며 사역의 보람과 열매가 맺혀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예배에 이어진 유홍선 목사의 주제 강의는 미자립교회의 자립을 도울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방법들을 모색하는 시간이 됐으며, 강의 후에는 질의응답을 통해 서로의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이번 포럼을 통해 논의된 다양한 지원 방법들이 사역의 현장에 접목되길 바라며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온전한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게 되길 소망합니다.